야, 오늘도 일오일 피자, 소고기, 수제 소 불고기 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짜리인데, 어, 아, 이만 삼천 원짜리인데 만 칠천 원에 준대요. 어, 일요일날, 어, 피자, 소 불고기 피자. 야, 말 못해, 더욱 말 못해, 재미나. <laughs> 오늘의 표제는 이렇게 말 못해, 더욱 말 못해, 재미나. <laughs> 재밌어로 바꿀까? <laughs> 말 못해, 더욱 말 못해, 재밌어. 재밌어로 바꿀게. 재밌어가 낫겠다. 야. 어.
주문이 들어왔어요.
재미나가 낫잖아. 재미나. 재미나. <laughs> 어, 재미나. 뭐하냐? <laughs> 그래서 선거라고 하는 것은 부정선거가 있을 수가 있어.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여러 가지 면에 의해서 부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이제 선거가 이제 한 개의 표를 하나씩 찍어야 하는데 한 사람이 두 개를 찍을 수가 있다. 그것도 부정이야. 어쨌든 어. 일 인 일 표가 되는 거. 근데 요즘 세상에서 당선, 당락만 보지 인간들이 찍어주는 그 표심을 안 봐. 그 옛날에는 표심을 봤거든. 표심을 봐서 사람들이 이렇게 원합니다. 이런 것이 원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주고 바라고 있습니다. 이런 뜻으로 뭐 <laughs> 이런 민의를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지. 당선만 되면은 어, 당, 당과 자기가 대신해서 그냥 알아서 짜라짜락짝 어, 그러니까 일꾼이라는 얘기지. <laughs> 어, 니들 민심 아 찍어주기만 하면 됐어. 더 이상 필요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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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대로 할 거야. 그러면서 아우 돈 좀 이렇게 내 주머니에 이렇게 니들, 니들 주머니에 안 주지 이 새끼야. <laughs> 그러면서 있고 그래 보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당락을 중요시 여긴다.
그 대법관 얘기가 틀린 건 아니야. 야, 니들은 당락만 중요하지 뭐 민심을 중요하고 뭐 이거 주권이 중요해서 표심을 중요시 여겼냐? 반문할 수도 있어. <laughs> 그 잘못된 생각인데 현실은 그렇다 이거지. 어? 니들 민심 살피고 그런 거 아니잖아. 어? 표심을, 표심을 읽고서 그걸 살펴서 한 건 아니지. <laughs> 그러면서 그들, 그들의 뜻을 니들이 뭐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한 거 있어? 없잖아. 뭔지, <laughs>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막 찍어줬다고 한 표가 한 표라고 해서 계산한다. 그게 뭐 틀렸어? <laughs> 세상이 그래. 어? 그러고 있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laughs> 주권 회복은 누가 시켜야 되는데, 어? 그래서 함께 투게더, 어, 같이 하는 내용들. 그래서 이 광고를 잘 봐. 광고. 티비에 나오는 광고가 과연 무슨 이미, 이미지를 전달해주고 있는지. <laughs> 우습게 여겨야 될 이유는, 어? 법적인 제재를 안 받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회피를 해갖고, 어, 저희 상처를 안 받기 위해서 그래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럴 때 이게 글씨를 열심히 썼어. 막 탄압을 해. 그 식민지보다 더해. 군부독재보다 더해. 막 탄압을 해. 그 잘못 써서 법적으로 이거 문제가 돼. 그러면서 너 깜방 갈래? 그러면 죽고 싶어? 그러면 글씨를 또 바꿔 쓰고 <laughs> 편집을 하고 이렇게 너 편집을 이게 뭐야 뭐야 하고 이 새끼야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거. 예, 글을 이렇게 썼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나가면 곤란하잖아 인마. 그러면서 바꿔서 바꿔 바꿔 이걸 좀 바꾸고 이렇게 해서 어? 내보내. 그러면은 어, 아유 좋아 좋아. <laughs> 어, 이런 식으로 느낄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문필가나 뭐는 자기 뜻대로 자기 주관적으로 쓰지만은 이걸 받기 위해서 쓰는 사람들은 아, 바꾸라면 또 바꿔주고, 아직도 이런 것도 넣, 넣어달라면 또 넣어주고, 그래서 흥미를 좀 해갖고 부수를 좀 많이 어, 느껴갖고 와, 잘 팔린다. 그러면 땡이요 그러면서 돈 받았어. 이런 식으로 사는 사람도 있어. <laughs> 어, 세상은 그러니까 흘러가는 거야. 유행가 가사처럼 대, 대중이가 원하는 대로, 어? 국민이 원하는 대로가 아닐 수도 있어. <laughs> 음. 그래서 이제 큰 물이 흐르니까 그 밑에 있는 작은 국민들이 짜짜 잔챙이 같은 그 인간들은 아유 나 먹고 살 게 이제 없네. 그전에는 먹고 살 게 이렇게 떨어져 갖고 이제 긁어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도 없어. 그러면서 있어도 나 몰라 하자. <laughs> 니들하고 뭔 상관이야. 그래서 중국에서 온 이 국적자 외국인들 그 대한민국 다 증조갖고 대한민국 국민 만들어서 어? 찍으라고 해. 다. 그러면 뭐 되고.
예, 또 마찬가지야. 외국인도 이제 대한민국 국적을 줘갖고 지금 살게 해갖고 아, 합법적으로도 <laughs> 놀고 그러는 거 재밌잖아. 그동안 많은 짓 했어. 음, 그래도 몰라. 어, 알려고 하지 않아. 알, 아는 사람이 무엇이어? 야, 법적으로 문제되는 건 법집행기관에서 솔선수범으로 해야 되는 게 대한민국 정부에서 하는 일이야. 국가에서. 근데 그걸 일반인들에게 시켜갖고 그게 뭘 원하자는 거야? 그 정신 상태가 이상하다고 느끼지 않아? 그걸 자각해야지. 멍청한 대한민국 사람들아. <laughs> 사람이었어? 음, 밥이나 먹고 사냐? 그래, 그러면 됐지 뭐. 음, 부정과 악인이 날치고 살인과 어? 어, 사고가 나고 사건이 나고 해도 시체파기들이 막 나, 나서서 공원, 추모공원 만들어서 떼돈을 벌든 관심 갖지 마. <laughs> 그들은 그렇게 살고 그렇게 가는 거야. <laughs> 자, 그런 사람도 있어. 그렇게 볼 수가 있다고. 야, 세상엔 사람이 엄청 종류가 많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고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각자의 하나님이 선택을 선택해 주는 길을 가다 보면 평안하게 도착, 도착하는 것도 같이 수가 있어. 가다 보면 다 그렇게. 그 마음고생하지 말고 잘 살아. 음, 그래서 또 또 수태를 해갖고 뭐 밝혀진 거 있어? 없잖아. <laughs> 그러면 그 법집행기관에서 법을 인정해 줘야 되는 거야. 인정받지 못한 법은 계속해서 싸움질을 해서 법관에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게 끈기와 계속해서 그런 거. 그런 거야. 그게 역사야. 어? 그래서 데모도 하고 뭣도 하면서 싸움이 아니라 어? 이렇게 걸기대회 하듯이 딱 자신을 표출하고서 얘 나서서 어? 그들에게 이렇게 정신적으로 계몽을 <laughs> 이게 쉬운 줄 알았어? 역사가 거짓이 없어. 쉬운 거 없다. 음, 그냥 거저먹으려고 하지 맨날 이 자식아. <laughs> 그 생각이 이상한 게 아니라 네 생각이 잘못된 거야. 어, 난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네? 그럼 너 자신을 고쳐가야지. 고쳐서 투쟁을 하든지 그에 맞춰서 싸움질을 하든지 뭐라도 이렇게 해야지. <laughs> 그러니까 이상한 짓을 해서 약점이나 다 잡으면서 이놈들 협박을 하고 그럴 수도 있는 거야. 그러지 않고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들어줄 날이 있을까? 없지. 거의 없을 거야. 그만큼 힘든 싸움이 그런 거라고. <laughs> 대한민국은 그렇게 끈기 있게 진선인들의 얘기처럼 쉬운 일이 아니야. <laughs> 그나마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으니까 그들도 여기서 진선인처럼 느껴보면서 사는 거지. 저 중국에 가봐라. 그 장장 일으키더라는 거. <laughs> 이게 아무나 대한민국 자유를 망각하면서 살면 안 돼. 자유가 있어.
도훈아, 이거 어때?
질서를 지키면서 어?
치즈 베이컨 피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때 먹었던 거 너. 맛있게 먹었던 거.
싸우지 말고 다투지 말면서 이렇게 하면서.
일로 들어와봐. 문 닫고 빨리. 아니, 그러니까 여기도 치즈 들어있다니까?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야, 피자 배달, 어, 피자 갖고 와서 먹으려고.
치즈가 있는 거? 이거?
어, 배달 끊어왔다, 야.
카드를 카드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삼이라고 하는 것은 없는 게 아니야. 있으니까 거기에 있는 거야. 그게 있고, 그게 체크 카운터가 되고, 그 카운팅이 제대로 되고, 그래서 투입하는 과정과 산출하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십오 분 정도 걸리세요.
과정이 이상이 없어야 돼. 그러면 투입하는 사람이 틀렸다.
콜라 따로 주문해야 되죠.
틀릴 수도 있겠지.
네.
한 놈이 두 개 갖고 가고, 그럴 수도 있고, 또
너 거기 가져가.
피자 나왔습니다.
다른 곳에서 그냥 이렇게 던져줄 수도 있고. 나왔나요?
네.
됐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음. 음. 자, 그래서 한 곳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야. 또 다른 방법도 많이 있어. 그래, 그러니까 꾼들이, 꾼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라. 꾼이 있어. 꾼이. 어. 그걸 어떻게 밝혀낼래? 혼잡한 틈을 노려서, 어, 명부도 그냥 바쁘게 또는 정신을 산란시켜갖고 그 작성자를 그냥, 어, 현란하게 해갖고 이상하게 만드는 사람도 있고, 거기서 그런 거 있고. 그 많은 사람들이 줄 서갖고 가는데 이상한 짓을 해갖고 줄을 좀 이상하게 만들어서 혼란한 틈을 이용해서 따질거리하는 사람도 있고, 그럴 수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런 놈이 있으니까 그런 게 있는 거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야죠. 이 대한민국은 그러고 남을 놈이 많아. <laughs> 어, 걔가 중국 놈인지 베트남인지 어떻게 알아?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대한민국 국적을 대한민국 정부에서 발행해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투표하는 걸. <laughs> 네가 어떻게 알아, 인마.
재밌는 거지. 명탕 좀 편한 좀.
그게 대한민국 사회야. 언제부터? 예전부터 계속해서 그렇게 살고 있어, 그들은. 어?
대한민국이 어느 언제 뭐 갑자기 나와서 갑자기 그냥 저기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 <laughs> 오래전부터 그런 짓을 하고 있으면서 그렇게 돈을 좀 벌고 그렇게 또 얻어먹고 하면서 살고 있는 거야. 상납도 받으면서 성상납도 받고 어, 돈도 좀 받고 다 어, 좋은 게 좋은 거라면서 그렇게 놀고 있는 사람도 있어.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걸 이들이 어떻게 할 거야, 인마. <laughs> 있으면 있는 거지. 그 아닐 거면 기자, 너 기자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그럼 네가 찾아봐야지. 기자가 임마 나한테 물어봐. 예, 기자가 기자답지 않으니까 그런 이상한 소리나 하고 짓거리고 있고, 그 인간 이하적으로 이제 어, 수준 이하 같은 소리나 짓거려대면서 있는 거. 그게 뭐라고 할 거야? 대한민국 부정부패라고 하는 것은 간단한 거야. 규정이 돼 있어. 어디 있는지. 용지를 못 쓰고 못 쓰고 못 쓰고 하는 게 규정되어 있는 거야. 국가는 조직, 조직단체야. 조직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그런 형태가 안 띄우는 것은 국가가 아니야. 조직도 아니고. 그 어디다 멍청한 새끼들이 그 저기 어, 하루 날뛰고 가는 거. 그거 잘못된 거야. 그리고 선거가 끝났어도 계속해서 투표가 검사하고 저희가 그에서 마지막 어? 어, 계산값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 계산값이 나와서 확인되고 그 묶어놓은 그 보고서가 나오고 그런 게 일, 인생의 그 공무원들이 하는 일거리야. 그 기본적인 툴도 모르면서 짓거려야 되는 거. 그거 뭐 이상한 거 아니야? 그래서 자릿수랑 맞추, 맞추려고 하고 있고. 그 옛날 어른, 어른들이 공무원 생활하는 걸 못 봐서 그런가 봐. <laughs> 어? 야, 하나의 일거리를 만들었으면 그 일거리를 마무리하면은 항상 보고서가 다 추가 있어야 하는 거야. 제출하고. 항상 그런 식으로 되고 있어. 야, 어느 고족을 발견하거나 문화유적을 발견하거나 이렇게 조사를 하거나 그래도 항상 보고서가 있어야 되는 거야.